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나희입니다.
내가 맡겨놓은 소금도 아닌데 종일 짠 짓인 건지 왜 간만 보는지 어디 감히 줄자를 꺼내요. 내 맘 긴지 짧은지 굳이 대봐야 하나요. 난 누구보다 멋진 여자, 사랑에 척하면 척인 여자, 함부로 넌 볼 생각 마요. 신사답게 고급지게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아직도 날 몰라 까르보나라. 이것 봐요, 그댄 포크도 아닌데 자꾸 자꾸 요리조리 찔러만 보는지 깜빡이는 켜고 들어와요. 내 맘 놀라지 않게 남자답게 말해요. 어쩌다가 그댈 만나서 당당한 모습 온데간데 없고 아껴놨던 내 맘을 뺏어간 그대 자나깨나 그대만 보여. 아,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아직도 날 몰라 까르보나라. 나를 다 가진 듯 행동하지 마요. 자꾸 그럴 거라면 떠나주세요. 강남보다 이리저리 제발 상처 줄 거라면 내 몸에 손대지 마. 어쩌다가 그댈 만나서 당당한 모습 온데간데 없고 아껴놨던 내 맘을 뺏어간 그대 자나깨나 그대만 보여. 아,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아직도 날 몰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아직도 난 몰라 까르보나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조명이 저만 밝히고 있어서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와서 앉아 계셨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laughs> 철원 다슬기 축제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김나희에 대해서 혹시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저도 궁금해요. 그리고요, 개그우먼 맞아요? 뭐라고요? 에스엔엘 땡 탈락. 미스트롯 맞아요. 네, 어, 많은 분들이 미스트롯으로 저를 기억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개그우먼을 하다가 미스트롯에 나갔잖아요. 근데 어, 어르신분들은 또 개그우먼이었던 걸 모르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야, 아 제가 개그우먼이었어? 어머, 근데 노래를 참 잘하네, 열심히 하네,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어디 갔을 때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어, 저 친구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 우리 나희 열심히 해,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뵈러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덥고 그쵸? 막 벌레도 많이 날아다니고 그렇긴 해요. 그치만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열기로 이 무더위를 다 날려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춤추고 노래 부르다가 벌레랑 몇 번 박치기를 해서 조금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에서 어, 네, 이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이 미스트롯에서 어, 이 노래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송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보며 동그라미 그려보다가 오늘 밤 꿈속에 나를 찾을까 시린 가슴만 태우죠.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며 몰래 나 대신 훔쳐다오. 옷깃에 가려진 저 달빛처럼 기억 없이 기다리다가 밤새워 흐르는 눈물조차 행여지 될까 감추었죠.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며 몰래 나 대신 훔쳐다오. 이 마음 전해 다. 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좀 지치셨어요? 안 지치셨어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저를 집중해서 봐주시고 열렬히 환호해주시고 이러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제가, 제가 원래 벌레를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노래 한 곡을 부르는 동안 막 수없이 달라붙는데 사실 이게 집중을 해서 잘 몰랐어요. 근데 노래 끝나고 나서 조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벌레들이 <laughs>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 조명이 이렇게 싸가지고. 예. 아, 근데 또 이런 맛이죠. 야외 무대는, 그쵸?
그렇게 그렇게 <laughs> 너무 씩씩하게 대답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laughs> 어, 여러분 다음에 들려드릴 곡도요. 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미스트롯이라는 프로를 통해서 제가 이분 팬이라는 게 만천하에 이렇게 드러나 버렸어요. 네, 장윤정 선배의 노래 목포행 완행열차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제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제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앵콜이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어, 네? 아, 세 곡도. <laughs> 아, 여러분. <laughs> 어, 다슬기 축제라고 하면은 다슬기를 막 잡기도 하고 그러셨나요? 다슬기 많이 잡으셨어요? 또 먹기도 했어요? 어, 진짜요? 어떤 요리 해 드셨어요? 전! 오, 전 진짜 맛있겠다. 부추전. 부추전에 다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리고 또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다 해장국. 오! 해장국. 해장국 알아요. 와, 철원에서 먹는 다슬기 해장국은 진짜 맛있겠다. 그죠? 아, 그렇게, 그렇게 기계적으로 대답 안 해주셔도 돼요. 뭔가 내가 쳐다보면은 네! 할 준비를 하고 있어. <laughs> 아우, 젊은 혈기가 좋네요. 어, 이게 뭐예요? 버물리, 아, 뿌리는 거예요? 어머, 감사합니다. 그럼 저 조금만 뿌릴게요. 물리지 않으려면 뿌리라고 하는데 좀만 뿌릴게요. 보건소라고요? 어, 보-, 좋은 보건소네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 아, 팔에, 팔에 조금. 아니, 가져가진 않아도 돼요. 저 무력 별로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둘까요? 감사합니다. 아, 어머, 또 뒤를 돌으니까 여기 이렇게 딱, 와, 너무 이게 절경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좀 얌전한 노래를 불렀더니 여러분들 약간 텐션이 이렇게 가라앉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신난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네. 뭐라고요? 빨리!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배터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신나는 만큼 박수와 함성!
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똥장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주세요. 넣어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나.
네, 미스트롯 김나희 씨와 함께.
사랑의 배터리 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당황하지 않으시고 멋지게 대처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네. 이게 또 현장에서 이게 라이브로 진행되다 보면은 이런 사고들이 가끔가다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뭐 바로 준비가 된다면 또 제가 시작을 할 텐데, 어, 혹시 이 자리에서 나는 김나희가 철원에 온다란 얘기를 듣고 아주 멀리에서 왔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잠깐만요. 어디요? 군대에서 왔다고요? 그러니까 뭐에 뭐라고 쓰셨어요? 안 보였어. 뭐라고요? 야단법석 놀아보자 삼전차. 청주? 청주에서 오셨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김나희 보러요? 어머, 감사합니다. 김나희 보러 청주에서 오셨잖아요. 어때요? 좋아요. 저도 좋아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동서울? 어디? 동소? 동소가 어디예요? 동, 에? 철원. 아, 철원에서 오셨다고요? 아이, 뭐야. <laughs> 완전 집 앞이시네요. 어머, 어찌됐건 철원 분들이라고 해도 이렇게 이 시간에 여기 이렇게 모이기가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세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즐겁게 놀아볼까요? 네, 음악이 준비가 됐다고 하니까요. 뭐 다시 한번 달려보죠 뭐. <laughs> 네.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는 좀 더 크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 다음 곡이 아니죠? 듣던 곡 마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배터리 여러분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모자랐나 봐요. 조금만 더 신나게 함께 놀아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아. 또 이게 라이브다 보니까 실수가 빈번해요. 그죠? 제가 원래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였는데요.
네, 아, 네. 네.
네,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마중을 잠깐 나와봤습니다. 자, 저희가 김나희 씨와 함께하는 시간을 지금 진행 중인데요.
네.
어, 사랑의 배터리에 이어서 사실 많은 분들이 또 다음 곡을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잘 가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그래서 그 타이밍을 제가 지금 엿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아, 그러시나요?
예. 여러분, 저 마지막 곡이에요.
<laughs> 네. 자, 그러면 김나희 씨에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 마지막 곡 다 끝났어요. 뭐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원하시면 제가 한 곡 못하고 가겠습니까? 마지막 한 곡 들려드리고 저 김나희 정말로 인사드리고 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무더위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부자 되세요. 사랑합니다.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았어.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님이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맘때쯤 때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짠짠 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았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하는 얘기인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더 꼬인 말투로 전화하진 마라. 짠짠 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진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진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미모와 그리고 실력을 정말 두루 갖춘 그리고 인성까지도 너무나 완벽한 미스트롯 김나희 씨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